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탁안철 개인 방송의 탁안철입니다. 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에, 재미있는 추억의 팝송을 코믹화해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데니얼 분이라는 아주 아주 걸걸한 남자 가수의 고전적 노래 Beautiful Sunday가 되겠습니다. 대충 어, 가사와 의미를 한번 알아보고, 우리가 그냥 흥얼거렸는데요. 무슨 뜻인지 한번 대충 알아보고 나서 어, 코믹하게 우리가 한번 따라 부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에, 데니얼 분이라는 이제 남자 가수가 지금 뭐 살았는지 죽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에, 하지만 우리 어릴 때 에, 많이 따라 했었죠. 어, Sunday, Monday, 네가 Monday 하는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요. 일단 한번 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예, 보, 어, 들어보고 나서 한번 해볼까요? Beautiful Sunday죠. <clears throat> 자, 유튜브에는 뭐 많은 노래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흥겹게 예, 불러보도록 하죠. Day morning of the <coughs> I think I'll take a walk in the park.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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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Someone waiting for me. I see her. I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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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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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Sunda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When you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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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that you loved me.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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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자, 이런 노래인데요. 어, 한번 의미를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unday morning uh, lark with the lark입니다. 아침에 종달새, lark죠. With the lark는 종달새 울음소리로 해도 되고요. 그냥 즐겁게 해도 되겠습니다. 일어났어. I think I'll take a walk in the park. 이 말은 공원에 가서 걸어봐야지 라고 생각했었더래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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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eautiful. 정말 아름다운 날이죠.
I've got someone. 나는 어떤 사람이 나를 기다린다. 아, 기다려야만 한다. 이 말은 기다리고 있다. When I see her, 내가 그녀를 보았을 때 I know that you say. 아마 당신도 그렇게 말할 거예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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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 beautiful day. 좋은 날이라고. 하하하, beautiful Sunday. 좋은 일요일입니다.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정말 좋은 날이고요. When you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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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that you love me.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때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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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eautiful. 정말 조, 어, 좋은 날이다. 이런 게 되겠는데. 자, 옛날 기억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개사를 해야 되죠. Sunday, Monday, 네가 Monday, 네가 Monday 나를 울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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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참 더럽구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Sunday, Monday, 네가 Monday, 네가 Monday 나를 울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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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더럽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다니엘 분의 Beautiful Sunday를 한번 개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노래방에 가셔서 아주 간단하고 신나는 노래이기 때문에 한 번씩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어, 코믹 팝송 탁안철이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